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무섭지만 꼭 알아야 할 뇌졸중, 특히 뇌출혈과 뇌경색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며 머리가 지끈거리거나 어지러울 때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고 넘기신 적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두통이나 피로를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여기고 그냥 넘기지만 사실은 뇌에서 보내는 마지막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릴 이야기는 처음엔 무섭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으시면 내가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분명히 가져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뇌졸중은 갑자기 찾아오는 불청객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가 미리 알아채고 준비할 수 있는 신호들이 있거든요. 평소 건강하게 지내던 분이 갑자기 쓰러지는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뇌출혈이라는 말을 들으면 뭔가 큰 폭발이 일어난 것처럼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작은 혈관이 터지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뇌라는 장기가 아주 예민하다는 것입니다. 피가 조금만 새어도 큰일로 번지게 되거든요. 우리 몸의 다른 부위에 상처가 나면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아물곤 합니다. 그런데 뇌 조직은 한번 손상되면 잘 회복되지 않습니다. 다른 장기처럼 씻어내거나 수술로 쉽게 고칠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는 것입니다. 칠십사 세 한미자님의 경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분은 평소 혈압이 조금 높긴 했지만 큰 불편함 없이 지내고 계셨어요. 어느 날 화장실에서 나오다가 문턱에 발이 걸려 넘어지셨습니다. 그때는 특별한 외상도 없고 머리도 바닥에 부딪히지 않아서 괜찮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그날 저녁부터 머리가 지끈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넘어진 충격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누워서 쉬셨어요. 그런데 새벽 삼 시경 갑자기 속이 메스껍다면서 화장실로 달려가시더니 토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상하다 싶어 가족들이 깨워보려 했는데 의식이 흐릿해지셨어요. 놀란 가족들이 백십구에 신고해서 응급실로 이송됐고 씨티 촬영 결과 뇌출혈이 확인됐습니다. 다행히 출혈 부위가 크지 않아 응급수술을 받으셨지만 회복에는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재활치료를 받으시면서 서서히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지만 예전처럼 활발하게 움직이기까지는 여섯 개월이 넘게 걸렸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지 않나요? 넘어지거나 부딪힌 후 며칠간 머리가 아플 때 그냥 참고 넘기신 적 말입니다. 이런 일을 막으려면 결국 예방이 답입니다. 혈관이 터지기 전에 위험 요인을 줄이는 게 최선이거든요. 그래서 평소 혈압을 꾸준히 관리하고 이상한 두통이나 갑작스러운 증상이 있을 때는 절대 미루지 않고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특히 넘어진 후 머리가 아프다면 며칠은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해요. 뇌 안에서 서서히 출혈이 진행될 수 있거든요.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신 직후 안정된 상태에서 혈압을 두 번 재시고 두 번째 값을 기록해 두세요. 또 두통이 갑자기 심해지거나 넘어진 뒤 의식이 흐려진다면 미루지 말고 백십구를 부르셔야 합니다. 시간이 생명이니까요. 뇌출혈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특히 무서운 것이 바로 뇌동맥류입니다. 이것은 마치 풍선처럼 혈관벽이 부풀어 오르는 것인데 문제는 파열되기 전까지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한 번쯤은 뇌혈관 자기공명영상, 즉 엠알에이 검사를 받아보라고 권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검사를 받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십니다. 혹시 나쁜 결과가 나올까 봐서요. 하지만 오히려 모르고 있는 것이 더 위험할 수 있어요. 미리 알면 대처할 수 있지만 모르면 어느 날 갑자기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육십이 세 박도연님의 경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분은 어머니가 뇌출혈로 돌아가신 가족력이 있어서 평소 걱정이 많으셨어요. 건강검진을 받을 때마다 뇌혈관 검사를 받아보라는 권유를 들으셨지만 왠지 검사받기가 무서워서 계속 미루고 계셨습니다. 그러다 육십 세가 넘어서면서 가족들의 권유로 마침내 검진센터에서 엠알에이를 찍게 되셨어요. 검사 자체는 삼십 분 정도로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누워서 기계 안에 들어가 있기만 하면 되거든요. 소음이 좀 있긴 했지만 참을 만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예상과 달리 작은 동맥류가 하나 발견됐습니다. 크기는 삼 밀리미터 정도로 당장 위험한 정도는 아니었지만 방치하면 언젠가 터질 가능성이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시술을 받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코일 색전술이라는 방법으로 동맥류 안에 작은 금속 코일을 넣어서 혈액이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 시술이었어요. 다리 혈관을 통해 가느다란 관을 넣어서 하는 것이라 큰 수술이 아니었습니다. 하루 입원 후 퇴원하셨고 지금은 정기적으로 검사받으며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만약 그분이 검사를 계속 미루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지금쯤은 큰 뇌출혈로 고생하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동맥류는 시간이 갈수록 커지고 터질 위험도 높아지거든요. 미리 발견해서 간단한 시술로 해결할 수 있었던 것이 정말 다행이었죠. 혹시 여러분도 가족 중에 뇌혈관 질환을 앓으신 분이 계시지 않나요? 그렇다면 더욱 미리 검사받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검사는 큰 병원뿐 아니라 건강검진센터에서도 받을 수 있어요. 경동맥 초음파 역시 전신혈관 건강을 확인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미리 확인하면 내 안에 폭탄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고 치료도 훨씬 간단해집니다. 터진 후에 대처하는 것보다 터지기 전에 막는 것이 훨씬 쉽고 안전하니까요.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이상이시라면 주치의와 상담해서 한 번쯤 엠알에이 검사를 권유받으시길 바랍니다. 검사 예약할 때는 장비 성능과 비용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가족력이 있으시다면 의사에게 미리 말씀드리세요. 많은 분들이 뇌졸중 전조 증상이라고 하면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먼저 떠올리십니다. 물론 이런 증상들도 나타날 수 있지만 진짜 위험한 전조는 따로 있어요. 갑작스럽게 말이 어눌해지거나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시야가 흐려지는 것들 말입니다.
이런 증상들은 보통 몇 분에서 몇 시간 정도 지속되다가 저절로 회복되곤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괜찮아졌다고 생각하고 그냥 넘기시는데 이것이 바로 함정입니다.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는 증상이야말로 뇌에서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거든요. 육십구 세 이성국님의 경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분은 평소 혈압약을 드시고 계셨지만 꾸준히 관리가 잘 되고 있어서 큰 걱정 없이 지내고 계셨어요. 어느 날 저녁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반찬을 집으시려고 젓가락을 들으셨는데 갑자기 손에 힘이 빠지면서 젓가락을 떨어뜨리셨어요. 처음엔 젓가락이 미끄러워서 그런가 보다 하고 다시 집으려 하셨는데 이번엔 말이 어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또렷하게 말씀하시던 분이 혀가 꼬이는 것처럼 말하셨거든요. 가족들이 놀라서 어디 아프신지 물어봤는데 제대로 대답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십 분 정도 지나니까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하셨어요. 손에도 힘이 들어오고 말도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그분은 괜찮아졌다며 그냥 쉬려고 하셨어요. 하지만 며느리분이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증상은 위험할 수 있다고 하며 응급실로 가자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처음엔 괜찮다고 하셨지만 가족들의 강권으로 결국 응급실에 가게 되셨어요. 응급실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경동맥에 심한 협착이 있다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목에 굵은 혈관이 거의 막힐 정도로 좁아져 있었던 거예요. 아까 겪었던 증상은 일과성 허혈 발작, 즉 작은 뇌졸중이었습니다. 뇌로 가는 혈액이 일시적으로 부족해서 생긴 것이었죠. 의사 선생님은 이런 증상이 한번 나타나면 며칠 안에 큰 뇌졸중이 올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다행히 미리 병원에 와서 치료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혈관을 넓히는 시술을 받으시고 항혈소판제 등의 약물 치료를 시작하셨어요. 만약 그때 가족들이 그냥 집에서 쉬라고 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며칠 안에 큰 뇌졸중이 와서 지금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에 처했을 것입니다. 미리 발견해서 치료받은 덕분에 지금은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혹시 여러분도 가끔 말이 꼬이거나 손에 힘이 빠지는 경험을 하신 적 있으시지 않나요? 이런 증상들은 좀 쉬면 낫겠지 하고 넘기기 쉽지만 사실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뇌졸중은 빨리 치료할수록 후유증을 줄일 수 있거든요. 이럴 때를 위해 기억해 두셔야 할 것이 FAST 체크표입니다. 얼굴, 팔, 말, 시간을 의미하는데요. 얼굴이 한쪽으로 돌아가거나 팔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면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뇌세포가 더 많이 손상되니까요. 뇌졸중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벼락처럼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같은 위험 요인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 쌓이면서 총이 장전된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과로, 스트레스, 수면 부족, 갑작스러운 격한 운동이 마지막 방아쇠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은퇴 후 건강을 위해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시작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운동 자체는 좋은 일이지만 준비되지 않은 몸으로 무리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급격한 변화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육십육 세 오태희님의 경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분은 직장에서 은퇴하신 후 건강관리에 관심을 갖게 되셨어요. 주변에서 등산이 건강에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고 평소 운동을 별로 안 하시던 분이라 더욱 의욕이 생기셨죠. 어느 주말 등산 동호회에 가입해서 처음으로 높은 산에 오르기로 하셨습니다. 다른 회원들을 따라잡으려고 평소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올라가셨어요. 중간중간 숨이 차고 심장이 두근거렸지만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올라가셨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을 때는 정말 뿌듯했다고 하세요. 하지만 하산하는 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갑자기 어지럼증이 시작되면서 중심을 잡기 어려워지셨어요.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잠깐 쉬셨는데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동행하던 회원들이 걱정돼서 백십구에 신고했고 산악구조대의 도움으로 병원에 이송됐어요. 다행히 큰 뇌졸중까지는 아니었지만 혈압이 위험할 정도로 올라가 있었고 뇌혈관에도 부담이 간 상태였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갑작스러운 고강도 운동이 원인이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평소 운동을 안 하시던 분이 갑자기 무리한 등산을 하면서 심장과 혈관에 과부하가 걸린 것이었죠. 며칠간 입원 치료를 받으시면서 혈압을 안정시키고 퇴원 후에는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먼저 운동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셨어요. 등산 대신 집 근처 공원에서 삼십 분씩 걷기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답답하셨지만 몸이 서서히 적응하면서 거리를 늘려나가셨어요. 세 개월 후에는 일 시간씩 걸을 수 있게 되셨고 여섯 개월 후에는 낮은 산에 오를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셨습니다. 식단도 바꾸셨어요. 평소 좋아하시던 짠 음식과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늘리셨습니다. 금연도 하셨고 술도 거의 끊으셨어요. 무엇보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려고 노력하셨습니다. 이런 꾸준한 노력 덕분에 일 년 후에는 건강검진에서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지금은 정기적으로 등산도 하시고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다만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서 하신다고 해요. 혹시 여러분도 건강해지겠다는 마음에 갑자기 무리한 운동 계획을 세우고 계시지는 않나요? 물론 운동은 필요하지만 중요한 건 꾸준히 오래 유지하는 것입니다. 걷기, 가벼운 자전거 타기, 가벼운 근력 운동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또한 잠자리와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도 뇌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불규칙한 수면은 혈압 변동을 크게 만들어서 혈관에 부담을 주거든요. 운동을 시작하실 때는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삼십 분 걷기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세요. 그리고 운동 중에 숨이 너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면 즉시 중단하고 쉬셔야 합니다. 건강해지려다가 오히려 해가 되면 안 되니까요. 많은 분들이 약은 무섭고 영양제는 안전하다고 생각하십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약 같은 것들은 평생 먹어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더욱 꺼려하시죠. 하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제대로 된 치료약은 수많은 임상 연구를 통해 안전성과 효과가 입증된 것들이고 꼭 필요한 분들에게는 생명을 연장해주는 소중한 도구예요. 반면 영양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치료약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비타민을 먹어도 막힌 혈관이 뚫리지는 않거든요. 게다가 일부 영양제는 혈액 응고에 영향을 주거나 다른 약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 칠십일 세 정영수님의 경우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분은 몇 년 전부터 무릎 관절염 때문에 걷기가 불편해지셨어요. 자연스럽게 운동량이 줄어들면서 체중이 늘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아졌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의사 선생님이 콜레스테롤 약을 권했지만 평생 약을 먹는 게 부담스러워서 거절하셨어요. 대신 건강식품점에서 권하는 오메가삼, 홍국, 은행잎 추출물 등 여러 영양제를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광고에서는 콜레스테롤을 낮춰준다고 했고 자연 성분이라서 안전하다고 했거든요. 한 달에 영양제 비용만 이십만 원 가까이 나왔지만 약보다는 안전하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렇게 이 년간 영양제만 드시면서 지내셨는데 어느 날 아침 일어나실 때 오른쪽 팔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처음엔 잠을 잘못 자서 그런가 보다 하셨는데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말도 조금 어눌해지는 것 같았고요. 결국 응급실에 가셨는데 씨티 촬영 결과 작은 뇌경색이 확인됐습니다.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서 혈전용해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어요. 입원 중에 받은 정밀 검사에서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여전히 높았고 경동맥에도 상당한 협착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이 년간 영양제만 드신 것이 아쉽다고 하셨어요. 그 기간 동안 제대로 된 치료를 받았다면 뇌경색을 예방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요. 그제서야 그분은 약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적극적인 치료를 받기로 하셨습니다. 스타틴이라는 콜레스테롤 약과 아스피린, 혈압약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부작용이 걱정되셨지만 의사 선생님이 정기적으로 검사를 해주시면서 조절해 주셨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 없이 드실 수 있었습니다. 무릎이 아프긴 했지만 물리치료를 받으시면서 조금씩 운동량도 늘려나가셨어요. 식단도 바꾸셨습니다. 영양제에만 의존하지 않고 실제로 몸에 좋은 음식들을 찾아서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생선, 견과류, 올리브오일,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늘리고 가공식품과 튀긴 음식은 줄이셨습니다. 여섯 개월 후 검사에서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떨어졌고 혈압도 안정됐습니다. 무엇보다 추가적인 뇌경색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영양제 비용도 월 오만 원 정도로 줄었는데 오히려 효과는 훨씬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이제 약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셨다고 해요.
약은 무서운 게 아니라 필요할 때 우리를 도와주는 도구라는 것을 깨달으셨거든요. 물론 평생 먹어야 한다는 부담은 있지만 그만큼 병이 진행됐다는 뜻이지 약 자체가 나쁜 건 아니라는 걸 이해하게 되셨어요. 혹시 여러분도 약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필요한 치료를 미루고 계시지는 않나요? 물론 약은 신중하게 사용해야 하지만 적절한 약은 생명을 지켜주는 안전벨트 같은 역할을 합니다. 오히려 약을 무서워해서 제때 치료받지 않는 것이 더 위험할 수 있어요. 약을 드시면서 불편한 점이 있으면 의사에게 말씀드려서 조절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임의로 끊거나 줄이는 것은 더 큰 위험을 만들 수 있거든요. 또 복용 중인 영양제가 있으시다면 꼭 주치의께 알려서 상호작용을 확인받으세요. 오늘 말씀드린 뇌졸중 이야기가 조금 무섭게 들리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희망의 메시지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뇌졸중은 미리 알고 준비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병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들으신 다섯 분의 이야기는 모두 실제로 있었던 일들입니다. 한미자님처럼 작은 증상을 놓쳐서 큰 일이 날 뻔했지만 다행히 회복하신 분도 있고, 박도연님처럼 미리 검사받아서 큰 문제를 예방하신 분도 있어요. 이성국님처럼 가족의 세심한 관찰 덕분에 조기에 치료받으신 분도 있고, 오태희님처럼 잘못된 습관을 바꿔서 건강을 되찾으신 분도 있습니다. 정영수님의 경우처럼 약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적극적으로 치료받아서 좋아지신 분도 계시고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셨다는 것입니다. 뇌졸중이라는 병 자체는 무섭지만 우리에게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무기들이 있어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적절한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그리고 필요할 때 주저하지 않고 받는 치료가 바로 그 무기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부터라도 혈압을 한번 재보시고 그 수치를 가족과 공유해보세요. 내일부터는 십 분이라도 더 걸어보시고 이번 주부터는 짠 음식을 조금 줄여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평생의 건강을 지켜드릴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